안녕하십니까, 백평입니다. 어, 할 말이 많은 어, 저는 오늘도 좀 발언 좀 해야겠습니다. 어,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게 사적 제재 부분이에요. 사적 제재. 네, 사적 제재가 나쁜 것일까? 어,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은 사적 제재를 어, 금지하는 것은 어, 민법에 기원하고 있죠. 어, 자력구제 금지의 원칙. 또 자력구제 금지의 원칙은 헌법에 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어, 법적인 절차를 따라라. 영미법에서는 due process of law 해가지고 법 절차주의 다 좋다 이겁니다. 자, 우리가 법적 절차를 통해서 정의를 구현하는, 즉 유죄 무죄를 판결하는 어, 그런 판단이, 또 그의 판단에 따른 어, 법의 집행이 제대로 되고 있다면 어, 사적 제재를 할 필요가 없죠. 근데 잘 안 되고 있거든. 당장 예 하나 들어볼까요? 최근에 그 헬스장 화장실에서 어, 억울한 누명을 쓰고 있는 한 남, 어, 성이 있습니다. 어, 되게 젊은 청년이에요. 군대 갓 졸업한, 어, 갓 제대한, 예. 어, 졸업 아니라 제대한. <laughs> 어, 제대한 지 오래돼가지고 어. 증거가 없어, 증거가. 어, 증거라고는 그 피해를 호소하는 어, 그 여자의 말뿐이에요. 뭐 강간당한 것도 아니고, 뭐 몸에 뭐 멍이 들었어? 아니면은 뭐 씨씨티비라도 있어? 등등. 아니면 그 남자애가 뭐 촬영을 했나? 그러면 그 남자애의 핸드폰을 포렌식 하면 나오겠지. 그것도 아니에요. 오로지 주장. 우리가 한 가지 조심할 게 뭐냐면, 법은, 어, 법의 이 원칙은요, 어, 일반적으로 다 통용이 돼야 됩니다. 마치 뭐 대통령 부인이 명품백 받은 동영상이 있는데, 어, 처벌하지 않고, 처벌은 뭐야, 수사도 안 하는데, 어, 반면에 일반 국민들은 씨씨티비 영상이 없어도 그냥 누가 일방적으로 주장만 하면은 피의자가 되고 입건이 되는, 네, 그런 상황. 근데, 어, 대통령 부인은, 어, 명품백을 받은 동, 동영상도 있는데, 어, 수사도 안 하는, 입건도 안 돼. 입, 입건 자체가 안 돼. 법 앞에 평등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평등하지가 않아.
저는 감히 말하건대 어, 자력구제의 시대가 도래했다. 우리가 경찰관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어, 이 경찰관 하는 거 보니까 이 새끼들 유죄, 무죄가 아니라 유죄 추정의 원칙이야. 어. 제가 최근에 들어서 뭐 카라큘라 무슨 뭐 그런 유튜버, 그 다음에 뻑가 뭐 이런 유튜버, 또 나락보관소 등등, 이건 이제 이걸 좀 최근 한 달 사이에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래서 좀 보고 있는데, 야, 맨날 정치적인 것만 바라보다가 어, 이 서민들이 겪고 있는 얘기를 다루고 있는 그 흔히 말하면 그 사이버 레카인가요? 사이버 레카가 뭔지도 잘 모르겠지만 이제 그게 뭐 끌어와서 뭐 얘기한다 그 얘기인데 <laughs> 참, 참 내가 모르는 용어도 참 많아. <laughs> 어쨌거나 기가 막히더만 증거가 없는데 한쪽 말만 듣고 실적 올리려고. 옛날에 제가 경찰이 아니라 견찰이다, 어, 개견자, 견찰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딱 딱이죠. 일을 더럽게 안 해요. 그리고 아, 진짜 한심해 죽겠어요. 차라리 그냥 없는 게 나은 것 같아. 그냥 차라리 우리도 미국처럼 총기 소지 휴대 그냥 가능하게 하고 그냥 맞다이 그냥 삼, 이, 일 하고 빵 쏘는 그게, 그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차라리 인민재판이 더, 더 나을 것 같아. 차라리. 어, 저는 불만이 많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불만이 많아요. 이 법치주의가 지켜지지 않고 있어요. 법이 누구한테는 아주 그냥 가혹하게 적용이 되고 어떤 사람들한테는 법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아. 그냥 뭘 해도 그냥 프리 패스야. 근데 우리 대한민국은, 일본도 마찬가지예요. 일본도 어, 원자폭탄 두 방 딱 맞고 민주주의 국가로 바뀌었죠. 어, 전체주의 국가에서 민주주의로 바뀌었어요. 힘에 의해서. 한국도 마찬가지지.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우리가 만든 게 아닙니다. 어, 미국이 일본을 항복시키고 그 반사적 이익으로 우리가 해방을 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민주주의를 이제 받아들인 거지. 왜? 와, 민주주의의 상징인 미국이 우리를 해방시켜 줬으니까.
특히 이제 강자를 어, 숭상하는 그런 어, 지역 주민들이 많잖아요. 특히 이제 경상도 쪽. 경상도 애들이 좀 뭐랄까 사대주의적인 경향이 강하거든요. 강한 사람한테는 약하고 약한 사람한테는 겁나게 잔인한 게 이제 경상도 지역이거든요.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조폭도 그래서 경상도가 지저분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어, 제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우리 손으로 일군 게 아니다. 우리가 혁명을 일으켜서 민주주의 국가가 된 게 아니고 그냥 미국에 의해서 민주주의 국가가 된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상황을 보면은 다 이해가 돼요. 어, 일본하고 미, 우리나라가 되게 닮은 점이 뭐냐면 민주주의 자체를 이해 못 하잖아요. 저기 이천십육 년에 그 촛불 혁명 일어났을 때 어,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 이거 자체를 모르는 사람이 많았거든요. 어, 해방하고 칠십 년이 다 돼가는데도 헌법 조항도 모르고 사는 국민들이 대부분이다. 국가의 권력이 어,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것 자체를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이런, 내가 이런 얘기하면 아마 그럴 거예요. 아, 야, 사일구 민주혁명, 오일팔 민주화, 뭐 운동 등등 얘기할 건데, 아, 그거는 독재에 대해서 항거한 거고, 민주주의를 우리가 혁명 통해서 이룬 건 아니죠. 우리가 민주주의를 혁명을 통해서 얻었다고 주장하려면 고종을 무너뜨렸어야지. 왕, 왕조 체제를 어, 혁명 일어나서 그 무너뜨리고 우리가 민주주의가 됐다. 그러면은 맞는데 그런 적이 없거든. 그러니까 이 국민적으로 전, 국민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 그, 어, 학습이 안 돼 있는 거예요. 뭔가 우리가 직접 막 참다 참다 못 참, 더 이상 못 참겠다 해서 들고 일어나 가지고 이, 이 이념과 체제를 선택한 게 아니고 힘 있는 미국이 나타나서 해방시켜주고 한국전쟁 또 육이오 이겨주고 어 그러면서 우리가 민주주의 국가를 선택한 거거든요. 고마워서 이게, 이게 우리의 운명인가 보다 하고 수동적으로 받아들인 거지. 말은 바로 합시다, 여러분. 그래서 국민들이 전반, 전반적으로 그 아직도 대통령을 어, 나라의 아버지라고 여기고요. 영부인을 국가의 어머니라고 여겨요. 저기 예전 저기 막 몇 년 전에 이용수라는 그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께서 그러잖아요. 대통령님이 나라의 아버지고, 어? 김건희가 우리 국모라고, 국모, 나라의 어머니라고.
아직도 저 깡촌에는요, 저 지방에는 경상도 이런 데는 대통령이 나라의 아버지고 어, 영부인이 나라의 어머니예요. 걔들 대가통 속에는 대통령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고 그냥 왕, 왕비 두 가지가 있어요. 아직도. 저기 전라도도 마찬가지고 시골 깡촌이 아직도 그래요. 왜? 우리가 스스로 혁명을, 혁명을 일으켜서 왕조 체제를 종식시키고 민주주의 국가로 변환한 게 아니니까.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데 뭐 오일팔 민주화운동, 뭐 사일구 혁명, 아유 그거는 그냥 저항한 거지 혁명이 아니지. 그건 어떻게 보면 저항, 독재에 저항한 거고 독재 정권을 무너뜨려서 민주주의를 새로 정립한 건 아니라 그 얘기예요. 사일구 혁명을 통해서 이승만이 하야를 하고 그리고 헌법을 우리가 만들었다? 어, 그러면 맞지. 근데 그게 아니거든. 그래서 우리, 어, 이 대한민국이 되게 어, 어, 어설퍼. 뭐든지 보면 흉, 흉내 낸다고 하는 게 맞아요. 흉내. 민주주의 흉내를 내고 있어. 그러니까 국민들이 최근에 들어서야 이제 뭐 나락보관소나 이런 애들이 일어나면서 이제 직접 우리가 하자, 하, 우리가 해야 된다 그런 계몽이 된 거야. 이제 이제사 이제사 이제 그 국가 권력과 국민의 권력의 그 차이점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아, 우리가 들고 일어나야 된다라고 자각한 거지. 음. 어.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게 우리가 뭐 저기 이 차 세계대전 때 해방되고 또 한국전쟁에서 또 혜택 보고 그래서 그냥 미국 덕분에 민주주의가 된 거야. 우리 손으로 <laughs> 민주주의가 된 게 아니에요. 다들 착각들 하더라고. 어쨌거나 그 이제는 이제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어, 어, 직접적으로 어, 우리의, 우리의 권리를 찾아, 찾아 나서고 어, 정의를 바로 세우는 그런 어, 시대가 도래했다. 이미 어, 사법부도 마찬가지고 이제 수, 수, 어, 수용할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섰어요. 우리가 무슨 권리 행사할 때 삼 년 걸리잖아. 삼 년. 짧게는 이 년. 무슨 뭐 소유권 주장을 해도 뭐 해도 한 일 년, 이 년, 삼 년 걸리고. 즉 뭐냐면 공공기관이 더 이상 그 자력구제 금지 원칙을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사라지고 이제는 내 거는 내가 찾는다. 내 거는 내가 알아서 찾아 먹는다. 그 시대가 온 거예요. 그게 야만적인 게 아니야. 당연한 거지. 당연한. 원래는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어, 좀 약간 막혀뒀던 거죠. 어, 다음번에 또 이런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